영어요.
영어.
야, 하하가
자, 지금
VIP는 Very Important Person의 약자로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스포츠에서 최고의 선수를 가리키는 MVP는 Most 이것 Player의 약자인데요.
자, 희승군 바로 눌렀습니다. MVP는 무엇일지. 자, 쓰기 문제니까 정확하게 예, 써주세요.
아, 나 지금 써요?
네, 쓰셔도 됩니다. 좋습니다. 하하 씨, 좀 써주세요.
끝났어.
머리 위로 고치시면 안 됩니다. 고치시면 안 돼요.
둘 중에 하나 하려고 지금.
아, 진짜 자, 하나. 부끄럽다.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이것도 대단하다 하하한테서.
자, 셋.
이것도 대단하다 하하한테서.
자,
뭐라고
얘기해 주세요.
Valuable.
아니. 다시 뭐.
발음 봐, 발음 봐.
다시 한 번요.
Valuable.
No, no, no.
와, 이제 V 발음 죽인다.
자, 들으셨죠? 하하 씨?
아, 너도 굴려, 굴려.
비도리.
정준하.
Yes.
삐돌이 정준하.
야, 뒤에 것도 보여줘, 뒤에 것도.
뒷장 보여주세요.
뒤에 게도 정답 같아.
본토 발음으로 보여주세요. 예. Very
good. Very good player.
배리구 씨. 배리구.
아, 근데 얘 발전한 거야.
이게
옛날에 알던 하하가 아니야.
희승군. 예, 빅토리 한번 읽어주실래요?
Victory.
빅토리. 뒤에는요?
Very good.
예.
살 나왔나 어디?
요건요?
Valuable.
예. 저 하하 씨가 저걸 좀 읽어주세요.
발루아블레.
발로, 발로, 발로. 몰라면 발로 와.
희승군 정답!
영원 약해.
괜찮아, 이제 3대3이야.
그 네. 방송 이제 에어카페 아까 부탁드린 그 방송을 하고 저희가 판매를 시작할
지금 오케이. 해요?
아, 이제 하네. 요것도 고비잖아요.
영어로 하는 거야?
영어로, 영어로.
한국말로 먼저 하고.
손님 여러분, 하늘 위에 에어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판매대가 지나갈 때 말씀해 주시면
즐거운 마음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our 에어카페 service will now begin.
Please contact our cabin crew.
If you would like to purchase 에어카페 items.
아우, 진짜 재수 없어. 야, 재수 없어요. 야,
For more information, please refer to the 에어카페 brochure.
In your seat pocket. Thank you.
잘하려고.
이게 왜냐면은 리듬.
옆에서 따라하시잖아요. 이거 따라하시잖아요.
Check, check. I'm the Korean 타크라시 파모음 나브라스.
왜 저걸 붙여?
Korean 타크라시.
Ladies and gentlemen, our 에어카페 service will now begin. Thank you.
와. 자, 채점을 한번 해볼게요.
네.
떨린다.
네. 첫 번째는 아르바이트 물어봤었는데 노홍철 씨가 part-time job이라고.
노홍철 씨. 맞죠? 아, 얘 알바, 알바, 알바. 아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하하 씨는 그냥 제시카 알바 본명처럼 ALBA. 그 다음에 모닝콜은 콩글리시고 morning call please 하면 잘 못 알아듣더라고요.
Wake up.
Wake up call please.
Wake up.
그러면 what time do you want?
이거 다 알죠.
그래요?
기본이죠, Wake up.
네, 그 다음에 사인이 콩글리시고 시그네처.
나 썼어.
어디? 시그나투라. 프랑크 시그나투라.
이때 이몽룡이 갑자기 등장하며 외칩니다. 암행어사 출두요.
Black Action Soldier coming!
잠깐만요. 뭐라고요, 노홍철 씨?
암행어사.
암행어사.
Soldier.
Coming! 오케이, coming! 당신 누구요?
Who are you?
이몽룡 마패를 보여주며 나는 암행어사이다.
I am Black Action Soldier!
What?
Horse.
Horse. What?
Horse.
Horse 1, 2, 3.
짝수 홀수.
짝수 3. Horse. Yeah.
짝수 홀수.
Okay, I understand. 주머니에서 다이아몬드를 꺼내며.
Wow. 오, 그쪽 긴장돼.
아! 널 위해 준비했어. For you. 이대순의 고개를 세차게 저으며
잘한다.
따르자니 수일에게는 황금이 없고 돈을 따르자니 김중부에겐 애정이 없다. 이를 어쩌면 좋단 말인가.
Is your problem.
스트레스 매일 이빠이. Very very stress. Give me aspirin.
김미아.